요즘 장사를 하는데 일 년이 넘도록 일한 동생이 장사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사업자 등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주방 집기들은 어디서 구매하는 거죠? 형은 어쩌다가 냉면집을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동선을 짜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그렇게 짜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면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짜여진 건가요? 이 친구가 장사에 관심이 생겼는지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하는데, 이건 마치 처음 장사를 준비하시는 예비 사장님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과 연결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영상으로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전부 기본적인 내용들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후에 또 다른 궁금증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해 주세요. 무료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는 오픈 채팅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장사를 시작하며 기본적인 준비사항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사업장의 주소지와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에 맞는 업종을 선택해서 사업자 등록 시 제출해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주소지와 업종을 선택하게 되면 추후에 문제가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득세나 법인세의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는 창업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을 못 받는 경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제도는 많은 제도들 중 가장 큰 혜택을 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 있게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창업 당시 대표자의 나이, 지역, 업종에 따라 최대 오 년간 소득세 또는 법인세를 오십에서 백 퍼센트 감면해주는 제도입니다. 제조업, 통신 판매업 등과 같이 세법에 열거된 업종을 최초로 창업하는 경우에 한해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이외의 지역에서 창업을 하는 경우에 최대 오 년간 소득세와 법인세를 오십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어요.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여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간혹 잘못된 업종과 지역에서 창업을 하더라도 폐업 신청을 하고 다시 올바른 업종과 지역으로 창업하면 되지 않냐고 물어보시지만 최초 창업에 해당되는 경우에만 감면 혜택을 주기 때문에 기존 사업자의 업종을 추가하거나 폐업 후 새로운 사업자를 내더라도 최초 창업으로 보지 않아 감면 혜택을 볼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에서 사업자 등록을 했을 경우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이외의 지역으로 사업장을 이전하는 경우에도 기존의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유지될 뿐 감면율이 백 퍼센트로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결국 처음 사업자 등록이 매우 중요하겠죠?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해한 후 사업자 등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 기본적인 서류로는 보건증, 위생교육 필증, 영업신고증, 사업자 등록증 순서입니다. 보건증은 해당 지역의 보건소에서 발급을 받으시면 되고요. 위생교육 필증은 한국외식업중앙회에서 교육을 수료하시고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영업신고증의 경우 임대차 계약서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하신 후 영업신고증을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간이과세자로 신고하느냐, 일반 과세자로 신고하느냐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먼저 정리하고 추후에 좀 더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주방용품은 주방용품점에서, 의탁자 등은 가구점에서 구하시면 되죠. 라는 당연한 소리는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께서 당연히 좋아하지 않으시겠죠. 물론 여유가 있으시고 나의 매장만의 뚜렷한 특색을 구상하셨다면 본인의 기준에 알맞는 주방 식기, 기구, 의탁자 등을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처음 장사를 시작한다. 그렇다면 무난한 스타일, 대중들에게 익숙한 집기와 기구들로 구성하는 게 매우 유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폐업 신고를 한 자영업자의 수가 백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때 첫 장사의 꿈을 안고 주방 집기와 시설물들을 구비해 놓으신 폐업 예정 사장님들께서 모든 걸 내려놓고 다음 세입자에게 기본 시설 권리금만 받고 넘겨주며 가는 경우도 많지만 한 푼이라도 더 회수하려는 마음으로 중고 주방기구 매입 업체에 헐값에 팔아넘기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각 지역별로 이러한 업체가 여러 군데 존재하죠. 누군가는 망해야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 내가 망할 때는 짜증나는 상황이지만 주방 집기, 시설물, 의탁자, 다양한 물건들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얻을 수 있으니 발품을 팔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두 군데, 세 군데 비교 분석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내가 힘들게 움직일수록 가격이 내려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 부분은 정말 경험을 많이 하지 않는 한 대충 머릿속으로 그려낼 수 없는 부분입니다. 동선을 그린다는 것은 나의 매장의 매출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어서 동선을 잘 짜놓았다면 물 흐르듯 일하는 데 지장이 없겠지만 동선 중 어느 곳 하나가 말썽을 부리면 장사하는 내내 고질적인 문제로 스트레스를 줄 거예요. 이래서 동선을 짠다는 게 아무런 경험 없이 머릿속으로 그려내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초기에 미리 동선을 구성한 후 가오픈 혹은 오픈 초기에 보완해 나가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물론 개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동선을 짜는 방식이 달라지겠지만 많은 관심을 쏟고 잡아나가야 할 부분이라는 것은 확실하죠. 처음 장사를 시작하신다면 저는 프랜차이즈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물론 대기업 프랜차이즈 본사의 갑질이니 뭐니 말이 참 많죠. 저는 그러한 갑질 또한 시스템의 일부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다 할 줄 알고 사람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다 알 수 있다면 내가 직접 브랜드를 런칭해도 좋지만 처음 장사를 시작한다면 프랜차이즈 업체를 통해 경험을 쌓고 나만의 노하우를 충분히 만든 다음 나의 브랜드를 런칭하는 방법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앞서 말한 동선을 짠다는 것도 프랜차이즈의 경우 기본 매장 구성 평수가 나와 있고 그에 맞는 동선이 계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하나하나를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본사의 갑질이니 뭐니 하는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직접 브랜드를 찾아 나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상으로 만들었듯이 창업 박람회가 요즘은 너무나 잘 돼 있어서 광역 도시별로 상반기, 하반기 자신을 알리려는 브랜드들이 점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찾아가기만 한다면 다양한 종류의 브랜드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마음 먹고 찾아 나서는 것부터가 첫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사를 시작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보통 직장 생활이 나와 맞지 않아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서 퇴직을 하였지만 아직은 경제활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각양각색의 장사를 시작하려는 이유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정말 간절함을 갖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장사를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정말 독하게 마음먹고 시작한다면 찬성하지만 남들 다 한 장사인데 나라고 못할 게 뭐야 하는 마음으로 시작한다면 백만 폐업 자영업자 중 한 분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의 내용들을 시작으로 더욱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솔직 담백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장사를 시작하며 궁금증, 어려운 부분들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온통 장사 디엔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